네!
저 졸업 축하해드립니다.
해봐야 알지. 대학교
그거 제일 적은 사람이 어디 졸업했는데?
축하해주세요. 졸업 축하해주세요.
중학교?
네.
나도 졸업했어야 되는데.
이제
<laughs> 동생. 네.
초능력이 생긴다면 순간이동 vs 시간이동.
당연히 시간이동.
잠깐, 아직 하나 둘 셋
아니, 하나 둘 셋 넷.
하나 둘 셋 말해야죠.
아니야.
<laughs>
아저씨 뭐예요?
아저씨.
인생 재미없지 않아요?
응?
시간 그렇게 돌리고.
만약 여행을 간다면 남극 사망. 아,
갑자기 어디로 가는 거야?
3일 밤새기, 3일 굶기.
난 진짜 내 인생 철칙이 밥 잘 먹고 잠 잘 자기인데. 자, 연습하러 가볼까? 아니까.
점심 식사를 하세요.
그런 거 뭐 없었잖아요.
그런 건 없었잖아. 어제 야 엔진분들 오해하신다고.
그런 거 어디 있어요?
무슨 죄수냐고. 절대 안 지 우리.
제이 5명, 제이 5살.
와, 둘 다 싫어.
오케이.
여기 71억.
뭐야?
행복한 기억하고 행복한 71억.
71억으로 좋은 기억을 만들 수 있어요. 근데 저는 살면서 코트를 입어본 적이 없어가지고.
있잖아요.
없어.
그때 입었잖아, 기본 테이크. 그것도 코트잖아.
에이, 정원이 형.
에이, 살면서 한 번도 없다고.
정원이 한 마리는 그냥 그대로.
약간 쉬는 시간대쯤에
계속 통장인데.
<laughs> 무슨 진짜.
고양이 대 하마?
갑자기 하마? 보통 고양이랑 강아지랑 하지 않냐?
제가 요즘 고양이 꿈을 진짜 많이 꾸거든요. 고양이 코가 자꾸 제 얼굴에 들어와요. 꿈에서 막 이렇게.
우와. 나도 되게 만지고 싶었는데 너무 귀엽다 하면서 만졌다가 그대로 병원 갔잖아. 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! 소하트, 소하트.
아, 이거 좀 그런 사원.
1년
그때 10만 원 주셨나요?
아니요. 기억력이 없어요.
<laughs>
그 상황에. 이거?
치즈?
그만. 맞아, 그런 거지. 이제 결혼한 거지.
재밌게 놀았으니까 지금까지 엔하이픈이었습니다.
엔하이픈이었습니다.